안녕하세요. 주식 1번가 차트맨입니다. 네, 어떻게 이번 주는 매매를 잘 하셨나요? 네, 유튜브 추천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디켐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한번 시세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장중 12%까지 올라갔죠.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주식 1번가 카페에 오시면 네이버에서 주식 1번가 카페라고 치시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골드 추천주를 이렇게 계속 주고 있는데 승일도 보시면 여기서 추천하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요 자리에서 추천했죠. 요 자리에서 추천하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제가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골드 추천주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하신 다음에 무료 추천주를 받아가시라. 그리고 강원에너지도 어제 추천했는데 보시다시피 강원에너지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죠. 이렇게 우상향하는 차트를 여러분들을 사셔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원에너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모그린텍 이것도 무료 추천주로 줬는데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역배열이 아닌 정배열 종목을 여러분들은 사셔야 수익이 난다. 이수화학도 마찬가지로 계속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추천했는데 계속 올라오고 있다. 이런 걸 사셔야 여러분들은 큰 수익이 난다. 그래서 지금 기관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 이런 걸 사셔야 됩니다. 땡땡땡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6,430원입니다. 요게 지금 정배열로 계속 올라오고 있죠. 요거는 기관이 계속 매집하고 있다. 땡땡땡 종목. 숫자별 매매 동향 여기 보시면 연기금, 투신, 기관에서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계속 매집하고 있죠. 요거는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갖고 싶은 분은 위에 핸드폰 번호 보이죠? 핸드폰 번호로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IP 회원 문의도 하시면 되고요. 아진산업 보겠습니다. 아진산업 지금 5일선 타고 계속 올라오고 있죠. 5일선 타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다. 이것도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런 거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실적이 보시면 분기별 최대 실적이죠. 올해 1분기, 2분기 최대 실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급등이 얼마 안 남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종목 등록하시면 매수하셔도 다음 주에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게 상한가가 잘 나온다. 되고요. 아진산업 그냥 제가 무료로 추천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관에서 지금 금융투자, 사모펀드 지금 꾸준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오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는 이제 급등이 얼마 안 남았다. 이 테마도 조지아주 관련주 엮였기 때문에 이런 거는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실적이 turnaround 한 주식을 사셔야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땡땡땡 종목 갖고 싶으면 VIP 문의 핸드폰 번호 010-9206-8583으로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리딩을 받고 싶다. 그런 분들은 뭐 가격표는 이렇게 되니까요. 카톡 문자 받고 싶은 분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드 추천주 수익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나고 있습니다. 며칠 있다 뭐 상한가도 가고 대우부품 뭐 20몇 프로 올랐고요. 파인디지털 15% 올랐고요. 메가MD 7월 20일날 추천했는데 상한가 나왔고요. 로지스 추천 후 20% 급등 나왔습니다. 켐트로스 상한가 나왔고요. 시공테크 급등 나왔고요. 등등등등 카페에 제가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주워 먹기만 하면 된다. 땡땡땡 종목 아진산업 큰 수익 나시고요. 이상 차트맨이었습니다. 네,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